제가 이게 마이크 잡은 지가 오십이 년. 얼마나 고마워요. 근데 제가 이제 올해 일흔일곱 살입니다.
어, 배터리가 없다. 어머, 우리 엄마하고 동갑이에요.
아, 여기 총장님은 뭐 구십사 세랜데요. 참 대단하셔요. 어? 나, 저, 아유, 제 백내장 수술해야 되겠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큰딸이 쉰한 살, 아들이 마흔일곱 살 그렇게 됩니다.
와우.
손자가 셋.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 여러분이 참 행복한지 아십시오. 강의를 한 달에 오십 개에서 육십 개를 합니다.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얼마나 좋아. 내 나이에 이렇게 잘 선발, 선택된 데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 놀았거나 뒤졌거나 그렇습니다. 그 프로그램을 한 오십 개 했는데 하나 이제 전국 노래자랑 하나 남았는데 송이 안 죽어서 했는데 뭐 죽어도 안 죽네.
아, 못 살아, 진짜.
그거 기다리다가 내가 먼저 죽어버렸어. 너무 건강하세요.
아, 맞아요.
정말 훌륭하신 분입니다. 네, 여러분들 아무리 힘들고 지금 지갑에 돈이 오만 원밖에 없어도 박근혜보다 낫지 않은가.
네.
이제 그것이 바로 행복이야. 누구하고 비교하는 건 안 되지만 지금 건양대학 병원 환자가 넘쳐 그 옆에 또 짓더만 병원 건물 또 짓는 거를 좋아하면 안 돼. 응? 곧 아픈 사람이 이렇게 늘어난다는 거거든요. 서울대학병원, 삼성병원 하루에 오륙백 명 죽는데요. 그 여기 와 있는 자체가 행복한 거예요.
맞아요.
내가 아무리 지금 돈이 없어도 이건희보다 낫잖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어제 죽은 재벌은 오늘 아침에 라면도 못 먹는다. 맞지요?
네.
오늘 아침에 뭐 먹었으면 행복한 자. 여기 오신 것만 해도 나는 건강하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리고 행복하다. 저는 엊그저께 아침마당에서도 얘기했습니다만 정말로 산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그렇죠? 그러나 어렵게 생각하니까 어려워. 백화점에 물건이 육만 개래. 파는 게, 안 파는 게 딱 두 가지 있어. 건강과 행복을 안 파는. 그 두 가지는 내 몸에서 발전을, 자가 발전을 해야 그게 생성됩니다. 내 아픈데 대신 아파줄 놈 없고, 내가 돈이 없는데 돈 그냥 줄 사람 없고, 부러워하지 마. 비교하지 마. 탐내지 마. 나봐.
응, 또 파란.
키를 탐냈으면 요거만 갖고 있겠네.
서수남이가 이십칠 센티미터가 커. 무겁지가 않은 거야. 왜? 집에 있어. 안 팔려. 카메라 들고 음식만 찍으면 된겨. 나는 정신이 없는데. 오늘도 세탕을 합니다. 새벽에 로타리 조찬에 한 시간 하고 여기 와서 이거 하고 가자마자 부천에 가서 노인잔치를 또 두 시간.
아.
일곱 시 사십 분에 합니다. 내일 아침 비행기로 제주도
아하.
해녀 노래자랑을 또 제가 사용하고 해녀만 백육십사 년
아. 아우.
그거 하고 와갖고 공항에 바로 군산 두산그룹 맥주 총축제. 이 나이에 이렇게 잘 팔리는 게 얼마나 고마워. 감사하게 생각해. 돈 별거 아니야. 벌어보니까 별거 아니야. 나 돈 무지하게도 벌어봤는데 무지하게도 써봤어. 내가 심장병 애기들 육백 명 수술해주면서 구십이억 썼어. 얼마나 좋아. 소파 방정환 선생 찾아가니까 집에 아홉 평에서 여덟 식구가 살았대. 삼 년간 책 팔고 티사스 팔고 강의하고 병 팔고. 그래서 광명시에 육십오 평짜리 아파트 사드렸습니다. 행복하게 삽니다. 사주고 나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관리비를 내줘야지.
이거 팔아야 되겠대. 왜요? 관리비가 많이 나와.
관리비. 그러니까.
관리비 벌 사람이 없어. 전부 육십 대 이상. 마누라가 살아있더라고. 손용화 팔십구 세. 죽었지만 그 양반이 휠체어를 타는데 자전거 고무줄로 다 짬맸어. 하도 오래돼서 이백팔십 주 최고 좋은 거 전동으로 사드렸어. 이렇게 해도 나 지금 가난하지 않아. 그거 안 했다고 그래서 내 통장에 백억 있을까? 나쁜 짓 해서 어디 감옥 갔을지도 몰라. 나 지금 대출 없지. 빚 없어. 근데 돈이 없어. 이, 뭐 늙어서 나 조금도 걱정 안 해. 내가 수술해준 애들 육백 명인데 걔네들이 다 사십 대, 오십 대야.
아.
가만히 있지 않아. 나를 믿어.
음.
나 돈 일억도 없어요. 근데 뭐 신동엽 이백칠십억, 뭐 송해 사백억. 그래, 난 조금 더 부럽지가 않아. 신동엽, 김준호 지금 놀아.
차태현이 노란 들어와서 미치겠대. 자살하겠대. 그렇게 뛰다가 빡 스톱하는 거야. 자동차도 막 가다가 팍 브레이크 잡아봐요. 뒷차가 와서 봤지 뒷사람 앞으로 난리야. 서서히 그냥 굴러가는 대로 살아. 나처럼 살면 돼. 난 다 놓았어. 나 집은 이십이 평에 삽니다. 삼십 년. 방 하나 남어. 집이 좁으니까 너무 좋아. 벨 누르면 마누라 금방 나와. 그 앞에 앉아있으니까. 집은 이십이 평, 건강 팔십 평, 행복 백오십 평에 살아. 뭘 그렇게 부러워. 잠 잘 자고. 여러분, 전셋집에서 사람 같은 사람끼리 사는 게 호화주택이고, 백이십 평 아파트에서 사람 같지 않은 것들이 사는 게 그게 전세입니다. 집 크고 작고 상관하지. 어떤 사람이 어떻게 자고 있는 사골세에서 천사하고 이야기하던 꿈을 꾸면서 아침을 맞이한 사람, 백평에서 마귀한테 쫓기다가 아침을 맞이한 사람, 눈, 동자, 얼굴 때깔이 다르다. 우리는 어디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저는 행복합니다. 왜 여자들은 화단에만 가면 토끼풀만 보면 들어가는가? 네잎클로바를 뜯으려고. 네잎클로바는 럭키, 행운, 세잎클로바는 해피입니다. 그런데 그걸 하나 끊어가지고 좋아 죽어. 네잎클로바가 세금을 내주나? 어? 아파트 관리비를 내주나? 손가락 여섯 개면 좋습니까? 손가락은 다섯 개, 토끼풀은 세 개가 좋. 그런데 행운 하나 꼽아도 좋다고 하는 동안에 세잎클로바 행복을 그렇게 밟고 댕겨. 공짜를 하나 위해서 그렇게 밟고 댕겨. 그걸 왜 우리들은 모르는가? 그냥 사세요. 어떤 사람이 일곱 개 클로바가 있더래. 손이 일곱 개. 그래서 내가 좋아하길래, 야 인마, 그 손가락 두 개 수술하려면 얼마나 아프냐. 그냥 다섯 개로 살아. 너무 여러분 곡과 따라 신동엽 뭐 이런 애들 많아도 부럽지가 않아. 걔네들이 나 부럽대. 걔네들 나.